어?
응?
민준 티비요.
티비 민준티비. 그 구독자가 없어.
구독자 있어.
없어.
<laughs> 우리 있어.
응. 아니, 구독자가 너무 없어.
<laughs> 난 게임 튜브 두 명 있단다.
몇 명이라도 눌러주면 좋겠는데. 몇 명이라도, 몇 명이라도 눌러줬으면은 좋겠다.
모르는 사람 두 명 있어. 그, 그 예전에 햄버거 만들기에 있는데, 에, 그거 두 명 있었어.
이 몇 명이라도 눌러주면 좋겠다.
편지.
오늘은, 오늘은 그, 이게 뭐지?
음. 꼬마, 꼬마 땡.
꼬마 사각블럭이.
꼬마 땡 블럭.
꼬마 사각블럭.
응?
이 뉴 아닌데?
뉴 아니에요, 이거 참고로. 뉴는 없앨게요. 나중에 편집을 없앨까?
아니야.
나중에 찢어버려.
자, 그러면은 오늘은 그 자동차 그걸로 미니 자동차를 만들어서 그 큰 트럭 같은 거에 넣는 그런 걸 만들 건데, 그냥 벌써 만들면 어떡해!
어우. 아, 큐브 한 개 만들었는데.
그걸 왜 만들어?
그냥.
작은 자동차 일단 만들어. 내가 만드는 법을 알려줄게.
작은 자동차?
나 너무 작게 만들지. 내가 알려줄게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뒤로 가자.
일단 뒤로 가서 잠옷 입고 있어. 모자이크 있다고
아니야. 어차피 저거 근데 그런 건 지금 알고 있어. 그런 거 말하지 마. 그것도
이거. 아, 이거 예전에 만들어.
예전이 아니라 어제야.
아, 어디였어?
아니야! 하지마!
어, 부셔졌다. 부셔질 뻔했다.
아, 내가 만든 거야! 닌 하지도 않았잖아!
나 했어.
아, 진짜! 뭐하는 짓이야. 이런 것도 작품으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이상한 것 같은데.
응.
저 그냥 굴려가지고 하는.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만들었는데.
편집.
아, 뭐해!
편집.
이게 왜 안 해?
아우, 아우. 진짜 왜 떼요?
빨리, 빨리 만들어.
오늘 어떻게 만들지? 설계도를 일단 좀 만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로 만들면 돼.
여섯 칸짜리는?
왜, 니? 나 만든 거 일단 봐봐.
아, 이거 나중에 이거 나 음성을 이거 설정. 어, 이거 전체로 해야지.
싫어.
아니, 이거 전체로 하는데 그렇게 막 말하면 안 돼. 다시 찍자, 그냥. 응. 구독자 안 나오겠다, 진짜. 나쁜 말.
여기.
왜 저러긴.
그럼
분위기, 분위기 흐리는 말 금지.
아니, 니 내 거 만드는 거 보라고 먼저.
짜증을 내지 말라고.
니가 내가 계속 말하는데 계속 하잖아. 하루에도 몇 번을
뭐 해야 된다.
어, 야, 만지지 마. 다 찍힌다,
어? 다 찍혀?
어.
안 찍히는데?
야, 이거 어떻게 지금. 잠깐만요.
싸우는 거 너는 나오는 거 아니야?
싸우는 거 이미 나왔어.
어, 여기 보이는디? 응?
야! 빨리 아까 그, 그 이상한 말 하는 거 일단 그냥 잘라내면 될까, 앞부분은.
아니.
그 싸우는 거.
아, 그런 거 지금 하면 어쩌냐고. 그럼 그래도 만들어야 돼.
그럼 내 말 이거 침묵하던가.
그럼. 이렇게 만들 거야.
쭈루 쭈쭈 쭈루.
응? 아이! 아, 그런 거 다 찍혀! 뭐 하는 거야?
안 했다고. 나 여기 이렇게 대각선 되어 있는데.
응?
얘는 자꾸 나중에 편집할 때 얘로 해야겠어.
응?
아, 삐. 아, 이거 찍히지?
뭐해?
왜?
너 그런 거 딱 걸려. 빨리. 응?
어, 살짝 안 튼튼한데? 이거 맞는 거 아니잖아.
아, 이거 세모로 하면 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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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됐어.
여기 세모 있잖아.
이렇게 미니카가 이거거든? 그리고 바퀴.
바퀴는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돼.
여기 가운데 있으면 되겠지? 이제
헬리콥터 모드도 한 개 달고 싶어.
아니, 만지마. 이따 바퀴 많이 필요할 것 같단 말이야. 끝. 미니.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너 이렇게 만들어.
실험 대상 뽀송 두둔. 너무 작아서 못함. 실험 대상 노랑 두둔. 노랑이 운전.
딴딴딴딴딴딴딴. 응?
빅.
비, 디, 디, 디.
누워서 운전하는 노랑.
아, 이게 아닌데? 이, 이렇게인데? 어디가 앞으로 할까?
여기가 앞이 돼야 되지 않을까?
어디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타가지고 하는 건데 너무 작아서.
아! 좀 여기 앞좌석을 넓히자.
이건 편집을 좀만 편집!
편집해. 근데 이거는 해.
아, 근데 있잖아.
응?
할 수는 있을까?
할 수는 있지.
아, 위험한데. 미니카 한번 한번 보여줘.
와,
보여줘야지.
와, 좋아. 너도
실제로 보면 이상합니다.
이거는 팔 분 동안 만들었거든.
팔 분?
아우,
아까 살짝 얘기하면서
근데 이제 너 이거는, 아니 그건 내가 막 열심히 만든 거야.
하는 거더라. 이게 뭔데?
근데 어, 안에 공이 이렇게 딴딴딴 내려가는 건데 이것도 망하기는 했는데
야, 야, 근데 이거 세워지지도 않을 것 같은데.
괜찮아. 세워지긴 해.
음, 한번 해볼래, 나.
내가 세워주고 편집하는 거야.
아, 이거 잘 되면 한번 보여줘야지. 이거 해보겠는데 이거 그렇게 이렇게 하니까 잘 안 보이긴 하더라.
어제 만든 거고 이건
이거 어제 만든 건데 이거 살짝 망해가지고
어, 니는 아예 만들지도 않았잖아.
이렇게 흔들어야지 돼요.
나 잘 만들어놨지.
잘 만, 잘 만들겠. 여기 딱 코인 넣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보이는 거야.
안 내려가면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내려가 여기 걸리면 다시 흔들. 근데 안 되면 이거 톡톡 쳐주고.
됐어. 이건 재미, 이거는 그냥 어제 만든 그냥 예, 예시작품이었고.
너 이제 이거랑 똑같이 만들면 돼. 색깔은 달라도 되는데 이거랑 똑같이 만들면.
야, 이거, 야, 이거 곧 있으면 부셔질 것 같다, 진짜.
야, 그거 세워놓지 말고 눕혀놔. 옆으로. 응. 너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
이거랑 진짜 똑같지?
아니, 완전 똑같이. 그냥 모양만 똑같이 만들어.
모양만.
난 큰 거 만들어야 돼.
작은 거 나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큰 거, 큰 거 만들고 싶다면 저기를 놔주면 되는 거야.
이거.
손바닥에 해야지. 뭐라고?
아니.
똑딱똑딱 너무 힘들다.
아, 이거 재료 부족하겠다.
어? 뭐라고?
재료 부족할 것 같다. 그러면은 우리 좀 망한 거 부시면 돼.
이거, 이, 저거, 이거, 이거는 별로 안 망했고, 이, 이게 더 망했으니까 차라리 이거 부시는 게 낫겠지?
사진 안 찍고?
하지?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망해가지고. 다음에 다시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부셔.
아, 이거 부시는 장면도 보여줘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근데 이거, 내 부셔.
하나, 둘, 아, 너 부셔.
이렇게 하면 너무.
하나, 둘. 아! 아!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넣어놔.
이거 어차피 내가 만들 거니까 이거 어지럽혀졌네. 이거 언제 다 쳤어?
이거는 나중에 네가 만들어. 이게 나한테 다 시켜놓고서 지가 쓰네. 뭐야? 뭐야?
여기 한 개 날라가거든.
야, 마술의 힘!
<laughs>
이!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주작 아니고 이거 던지는 거. 아니, 이거 <laughs>
그러면
아니
너 일단 계속 만들어.
주작 걸리겠다. 아우, 뭔가 배고파. 간식을 먹어야 돼.
밥 줄게.
당이 부족해. 밥은 먹기 싫어.
참치마요도 밥.
싫어. 안 먹어. 난 간식 먹어야지.
아니야, 밥, 밥 먹어야 돼. 밥 먹으려고 준비했어, 민지야.
쫀득이.
어?
쫀득이.
밥 먹어야 되는데. 한 시 반에 가려면 두 시 반까지 밥 못 먹어.
쫀득이.
어?
괜찮아.
아니야.
아쉬. 쫀득이.
응.
이미 벌써 대략 만들었네?
응. 시간 두 시간 만들었어. 엄청 시간
편집을 하면 안 되고. 네. 다른 건 지금 다시 보여줘서 편집해도 돼. 아, 어차피 큰 것도 다시 보여줄 건데 이거 다른 거 만져. 아, 나중에 배속, 이 부분 배속할까?
계속 해야지, 이거. 또.
이거 전체 배속하지 말고 중간만. 근데 여기에.
약간,
민준아.
아우, 아, 약간 주행하자.